처음부터 제정신이 아니게 나왔어요. 자, 이탈리안 브레인롯 월드컵 삼십이 강으로 했고요. 처음부터 침팬치니 카푸치노 대 No nicotine give me nicotine이 나왔어요. 이게 뭐, 일단은 왼쪽에 있는 이 침팬치, 왠지 카푸치노를 딱 타주면은 맛은 있을 것 같은데 털이 잔뜩 들어가 있을 것 같은. 근데 웃긴 게 이, 이거 뭐야 이거? 전자담배야? 영 퍼센트라고 쓰이네? 얘 능력이 뭘까? 나중에 한번 찾아봅시다 이거. 일단은 저는 정감 가는 거 합시다. 침팬치니 카푸치니. 얘 있으면은 커피 잘 타줄 것 같거든? 얘 데리고 갑시다. 이탈리안 브레인롯 하면 나오는 거 있죠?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맨날 나오는 거죠. 이건 뭐라고 읽어야 되죠? 가람 마라 마라람 바람 브라라. 아, 읽기도 힘들어. 가람 마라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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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유, 아유 씨, 읽기도 힘드네. 왼쪽 갑시다. 왜 릴스랑 쇼츠에 그렇게 많이 나온 거지? 그러니까 일단은 왼쪽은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타라고 하는 애고요. 오른쪽은 투룰 리메로 투룰 리니, 리치나라고는 하네요. 에이, 발음이 하나같이 다 힘들어. 아씨, 아무리 봐도 정감가게 생기진 않았다 얘네들 둘 다. 아까 전에 그 카푸치노 침팬치니였나요? 어, 걔는 그래도 어느 정도 어 정감이 가게 생겼거든. 근데 얘네는 좀 얘네는 좀 음... 그나마 어 그나마 데리고 간다 그러면은 왼쪽 갑시다 그냥. 정감 가는 거 고르려다가 망할 것 같아. 회귀한 거 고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름 그나마 읽기 편한 것들 나왔어요. 시그마 보이 대 트리피 트로피. 왼쪽 맛있겠다. <laughs> 머리 위에 초밥이 얹어져 있고요. 여기에 그 연어김밥 그리고 펭귄이에요. 그래, 오른쪽은 새우의 형태를 하고 있는데 고양이 얼굴이네요. 눈가리가 네 개인가요? 이런? 눈이 네 개에다가 아가미가 없어요. 이 고양이 아가미가 없어요. 물속인데. 어, 물속 코업이 된다는 소린가요? 일단은 뭐 일단은 저는 좀 더 해기한 거 뽑으라 그러면은 오른쪽을 고르겠습니다. 발레리나 카푸치나. 카푸치나야 얘도. 오, 이렇게 나오냐 왜 근데? 왼쪽은 카푸치노, 오른쪽은 <laughs> 카푸치노야. 둘 다 카푸치노야 둘 다. 지금 보니까 둘 다 카푸치노야. 이거 나부님 마을 이거 뭐야? 이거 뭔데? 그러니까 발레리노냐 아니면은 아세시노냐 <laughs> 이건데 어세시니냐인데 음, 좀 더 깐지나는 데리고 갑시다. 둘 다 해기하거든요 이미? 이미 이 상태로도 해기한데 오른쪽 데리고 갑시다. 우리 릴스나 쇼츠 돌리면 자주 나오는 거. 요즘에 이거 동영상도 있던데? 요즘에 그런 거 많이 나오거든? 이거 전투기 영상 나오면서 막 영화 쇼츠라고 하면서 나오는 거 있어. 그게 많이 나와가지고 요거는 자주 보내는데 얘는 뭔지 모르겠네. 타타타타 타타타타 타사후르. 이거 그쪽이랑 똑같은 애인가요? 퉁퉁퉁퉁 알잖아. 그쪽 그, 그 친구 있잖아. 그 친구랑 같은 거 같은데. 둘 다 사후르야. 얘는 근데 빠따를 안 가지고 있네. 이 얘는 그냥 전체적인 몸이 쇠주전자인가? 뭐 일단은 자주 보는 친구 데리고 갑시다. 근데 아, 보노노 침판치노노 우랑우티니 아, 아사나시니 둘 다 둘 다 영장류네요. 영장류 맞나? 영장류겠죠? 영장류라고 합시다. 아이, 생각하기도 쉽지 않네. 좀 더 괴랄한 거 뽑으라 그랬죠? 왼쪽 갑시다. 우와! 여자 버전도 있어.
와, 아까 그 친구의 모양인가? 어, 쉽지 않네. 결승에서 만나면 재밌을 것 같지만 좀 더 괴랄한 거 뽑을 거예요. 이 친구 데리고 갑시다. 자, 릴리리 라릴라. 얘도 쇼츠에서 많이 나와요. 얘도 쇼츠에서 많이 나오는데 하, 솔직히 모르겠다. 오른쪽 거는 쇼츠에서 잘 안 나오는데 괴랄하다. 둘 다 괴랄한 건 매한가지지만 익숙한 친구 뽑아봅시다. 어, 안 돼요. 다른 친구가 나왔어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오오오오. 어, 고르면 안 될 친구가 나왔는데 저런 것도 왜 나오는 거야? 넘어가요. 얘는 파생인 것 같은데? 그 아종인가? <laughs> 일단 읽어봅시다. 부르르 푸르르 파타핌 봄봄비니 구찌니. 이거 파생 같은데? 그 아까 전에 악어 친구의 약간 파생 같거든요. 얘도 폭격기 아닙니까? 좀 더 빨리 날라다니는 그냥 구구덕인가? <laughs> 일단 뭐 좀 더 괴랄한 거 뽑으라 그랬잖아요. 얘는 그렇게까지 괴랄하진 않아요, 내 생각에는. 왜 얘 데리고 갑시다. 아니 왜 이렇게 커피가 많아? 이탈리아라서 그런가? 어, 커피가 너무 많아. 에스프레소야 심지어. 어씨 괴랄해 씨. 어 괴랄해. 얘 뭐야? 오씨 발레리노 로롤로. 아 이거 아 고증 잘못했네 얘네 또. 아 이거 참. 이거 이탈리안 브레인롯 롤드컵 만드신 분 있잖아요. 이거 수정해 주시겠어요? 아 이거 아니거든요. 퉁퉁퉁퉁 퉁퉁퉁퉁 퉁 사후르라고 해야 되거든요. 딱 아홉 글자가 들어가야 됩니다. 아 그거 참. 아 아홉 글자 못 넣는 거 아니잖아. 넣어줘요. 아 이거 참. 고증 잘 지킵시다. 근데 좀 더 괴랄하니까 데리고 갈게요. 아 넌 안되겠다 야. 글로르볼 프루토들로 브르르 브르. 왜 이거는 대체 왜 들어가 있는 거죠? 브르르 브르가 왜 계속 들어가 있지? 괴랄한 거 고르라 그랬잖아요. 얘는 귀여운데? 음 얘는 귀여워. 이 정도까지 괜찮을 것 같아. 요 정도는 그래도 그냥 어디 캐릭터로 출시했다고 하면 괜찮을 것 같다. 산딸기 좋아하는 그런 작은 펭귄 뭐 그런 참새 같은 그런 느낌. 어, 왼쪽은 근데 좀 왼쪽은 좀 라에세 쇼콜라 vs 프롤리 프룰라. 저 골랐어요. 이미 벌써 골랐어요. 왼쪽이요. 괴랄하기도 하고요. 내 생각엔 얘 어느 영화에 나오면은 잘 나올 것 같은데요. 공포영화라든가 그런 거에 나오면 참 잘 나올 것 같다. 이런 종류의 에스씨피 같은 게 있다 그러면 그것도 믿을 것 같아. 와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? 어 벌써 십육 강이야? 진짜 뇌가 녹았나? 아니 괴랄한 거 가져가. 아니 괴랄한 거라니까 둘 다 똑같네. 아니 개구리 대가리에다가 타이어 끼고 있고 신발, 아니 발이 달려있어. 심지어 여기 여기 배가 없어요. 얘 분명 사람 약간 유기체는 아니겠죠? 이렇게 생겨가지고 무기체겠지? 아, 얘 데리고 갑시다. 아유 둘 다 괴랄하긴 했어. 근데 저쪽이 좀 더 괴랄했다. 아 둘 다 초록색이네. 아 진짜 뇌가 녹아내릴 것 같아. 그냥 보자마자 그게 느껴져.
왼쪽이랑 오른쪽이 그냥 초록색이니까 아 그냥 초록색이네라고 <laughs> 할 수밖에 없게 돼. 나 여기서 그러면은 너 어쩔 수 없다. 카푸치노 왜 이렇게 많냐고 보니까 아 이거 이탈리안이라서 그런가 진짜로? 맞는 것 같아. 아무리 봐도 요 커피 관련된 게 많은 거 보니까 이탈리아 쪽이 좀 많이 들어갔나 봐요. 발음이 이탈리안이라서 그런 걸 텐데 이게 뭐 뇌가 녹았다니까 뭐 그럴 수 있지. 좀 더 괴랄한 거 고를게요. 근데 요건 그래도 훈련시키면 음 뭐 그럴 수 있어 할 수 있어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는 못할 것 같거든요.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너 돌아가. 얘가 더 끔찍해 너무. 미안해. 아까 얘 나왔었나요? 얘 아, 아 아까 그 친구지? 아 맞네 맞네. 나왔었어 나왔었어. 아 아까 그냥 넘기느냐고 못 봤어. 그치만 얘 정도는 귀엽다. 이 정도까지는 귀엽다. 여태까지 나왔던 게 너무 괴랄해가지고 귀엽게 보이는 건가? 그 심지어 이 와중에 여기도 커피 있어. 어, 아까부터 이 커피 계속 나오네. 커피 잔이 계속 나와. 뭐만 하면. 그리고 왼쪽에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. 괴랄하면 이길 수 없다. 돌아가라 너. 와 다시 한번 퉁퉁퉁퉁 퉁퉁퉁퉁 퉁사후르. 얘 대 리릴리 라릴라. 좀 더 괴랄하고 따지면은 난 개인적으로는 얘거든요. 아니 잘 봐봐. 선인장인데 샌들 신고 있어. 선인장의 샌들에다가 뿌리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대가리에는 초식동물로 보이는 코끼리가 있고 지금 심지어 떠있는 떠있는 알람시계가 있어요. 이 이유를 모르겠어. 이해를 못하겠어. 그냥 일단 뇌에서 일단은 거부반응이 일어나. 누구세요 하면서. 얘는 공포게임에서 나올 것 같은 그런 이미지? 그런 이미지거든? 그래서 그냥 어 공포게임에서 나올 것 같다. 근데 얘 뭔지 모르겠어. 둘 다 괴랄하거든요? 근데 좀 더 말이 되는 친구야 이건. 어떻게 보면은 공포게임에서 나올 것 같다는 그런 이미지니까 뭐 그럴 수 있어. 얘는 뭐야? 어디에 나오는 건데? 누구세요? <laughs> 이런 거는 좀. 아 트리피 트로피 vs 카푸치노 아사시노. 이거는 오른쪽은 귀여워요. 그냥 이거 광고 모델 같아. 그러니까 카푸치노의 광고 모델이지 이건. 왼쪽 봐봐. 괴랄 그 자체잖아. <laughs> 저리 가. 자, 괴랄함이 두 개 붙었다. 아까 말했죠. 근데 이 brainrot은 뇌를 빼야 된다고. 근데 뇌를 뺄 수가 없게 만드는 brainrot이라서 아까 그 퉁퉁퉁퉁 퉁퉁퉁퉁 퉁사후르랑 별반 다를 게 없어요. 공포 이야기에 나오면 나올 괜찮을 것 같죠? 이게 공포 이야기에 나올 것 같으면 어 그래 나올 수 있을 것 같아. 아이디어로도 괜찮을 것 같아. 오른쪽 뭐야? 오른쪽은 괴랄 그 자체예요. 누구 대가리에서 나왔는지도 모르겠는데 악어 대가리에다가 폭격기가 달려있어요. 아 아닌가? 폭격기에 악어 대가리가 달린 건가? 아무튼간에 괴랄한 걸로 따지면은 얘는 그래도 괴랄하지만 어, 어느 공포 이야기에 나올 것 같은, 그래도 어느 정도 말이 된다. 오른쪽은 말이 안 된다. 그냥 아, 말 자체가 안 된다. 오른쪽 고르겠어요. 오른쪽 고르겠습니다. 이건 뭐라 해야 되냐 이건. 이거는 뭐라 해야 되냐. 둘 다 말 안 되는데? 둘 다 말이 안 되고 둘 다 괴랄해. 그나마 이쪽 고양이, 고양이 얼굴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조금 귀여운 것 같기도 해. 그 이쪽만 본다면 말이죠. 왜 아래쪽 안 보고요? 이쪽 안 보이면은 뭐 그럴 수 있다고 치는데 얘는 일단 뒤에 유에프오가 있는 거 자체에서부터 일단 어지럽거든요. 요것만 보고 치면은, 아, 이것도 괴랄하네. 아이씨. <laughs> 뭐 커버 치려다가 말았어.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타 vs 브르르 파타핌 두 개인데 좀 더 말이 안 되고 괴랄한 걸 골라야 되잖아. 내가 아까 전부터 그걸 기준으로 했잖아. 이거 나무잖아요. 여기는 풀떼기가 있고 사람들이 없는 곳이에요. 그쵸? 사람들이 없는 곳이야. 그래, 잘하면은 말이 될 수도 있겠어. 그래, 엄청나게 잘하면은 아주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일 퍼센트라면은 그래, 그럴 수 있을 것 같아. 왼쪽 사람들 왔다 갔다 거리는데 어떻게 안 들키고 있어. 얘 뭐야? 어디 마스코트야? 그러니까 좀 더 말이 안 될 것 같으니까 얘 고르겠습니다. 오, 씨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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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이길 수 있는 애가 있을까? 못 이겼어. 근데 너가 일 등이야, 내 생각엔. 그래, 너는 깐지나니까 박았다고 생각할게. 조금 더 말이 되지 않을까? 너는 뭐니? 돌아가라. <laughs> 너도 마스코트라고 생각하면 되나? 아니겠지? 그냥 좀 더 괴랄한 거 고릅시다, 여기에서는. 딱 봐도 괴랄하잖아, 근데 이건. 아! 나왔어요. 결승전인데 솔직히 이거 이길 수 있는 친구가 있어요? 이 괴랄함을? 이 이탈리안 브레인롯에서 나오는 것 중에서 이걸 이길 수 있는 애가 있었어? 이거 고를게요, 저는. 이거밖에 답이 없을 것 같아요. 삼십이 개 중에서 이게 제일 괴랄한데? 이거 왜 일 등이야? 아, 그치. 비슷하네. 음, 확률은 제가 좀 더 높네요. 아, 그럼 얘가 이긴 거네. 얘가 일 등이네, 보면. 어, 어. 사실상 일 등이네요.